저를 이곳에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은 인류 역사 중 아주 흥미로운 시대이죠. 지난번에 모였을 땐 미국에 사는 저희들이나 세계 각곳의 환경이 지금처럼 어렵진 않았어요. 변화해야 할 시기가 이제 우리에게 닥쳤습니다. 지금 오고 있는 보다 나은 건강을 위한 변화와 차가가 깊은 관계가 있다고 믿습니다. 정말입니다. 왜냐하면 이젠 동서양이 함께 만나고 있죠. 중국 경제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방이라고 하는 완전히 다른 의학 시스템이 있는데 요즘은 한방이 양방과 통합되어지면서 통합의학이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전에는 보체의학이나 대안의학이라고 불려지던 것이 지금은 통합되고 있죠. 여러분들의 대부분이 차가와 그의 유익을 세계에 알리는 리더들이시죠. 그러면 잠깐 차가의 존재, 에너지 구조, 영양이 풍부한 식물성 약용버섯을 생각해 보세요. 지구의 위도 사십오 도 위의 북쪽, 아주 추운 시베리아나 또한 이와 비슷한 다른 환경의 요소들이 있는 지역에서만 자라는 나무를 그려보세요. 그런 나무에서 다른 버섯들과는 다르게 채취하려면 십 년에서 이십 년이 걸리는 버섯을 상상해 보세요. 오늘 아침 저는 준비된 슬라이드 외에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차가버섯이란 존재와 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극히 개인적인 식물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살아있는 나무에 살면서 그 나무의 생명력을 취하고 어떤 때는 나무를 돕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자작나무의 생기를 취하고 다른 나무에서도 살지만 거의 자작나무에서 생식하죠. 환경 에너지를 모아서 아주 효능 있는 그 무엇으로 만듭니다. 이것은 실제로 생식하는 약국이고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생기와 활기가 있는 생태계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양방의 약들이 점점 효능이 떨어지고 있죠. 약을 저항하는 유기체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오늘 아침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얘기했지만 서양의 약들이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몸은 아주 복잡해요. 그래서 야채 같은 식물에서 빼낸 한두 가지 성분은 완전히 시너지나 상호작용하지 못합니다. 제가 듣고 확실히 믿는 것은 차가가 북쪽에서 잠을 자고 있다가 깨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차가가 깨어나는데 여러분이 메신저입니다. 다른 분들에게 차가의 약효를 알릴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이 훌륭한 버섯의 제자들로 선택되어져 이것을 통하여 건강과 활력을 전달하게 할 것입니다. 그 목적은 인류를 돕는 것입니다. 차가는 북쪽에서 자라면서 시베리아인, 칸티 사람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의해 사백 년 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 서양인들처럼 과학에 신경 쓰진 않았죠. 하지만 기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기는 활력을 주는 것인데 과학적으로 설명하자면 세포의 에너지를 발생하는 전자나 미토콘드리아에 의한 화학작용의 마지막 상태인 축소된 에너지 흐름과 같은 것이죠. 이것들은 생물적 반응 수정자들입니다. 세포의 생태를 변화시킴으로 활력이 생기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차가의 청지기인데 그 이유는 지금 미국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많은 금액인 매년 삼조 달러를 의료를 위해 쓰고 있지만 국민들은 그 혜택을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방에서는 조화, 밸런스를 이야기합니다. 자가의존의 정신, 예방도 필요하고요. 영양 있는 무엇을 섭취하는 것보다 더 큰 개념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영양엔 다섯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섭취가 있습니다. 입속에 무엇을 넣는 것이죠. 소화가 있고요. 어떻게 분해하느냐고요. 소화를 시키기 위해 영양분이 전기를 전도하는 실험을 본 적이 있어요. 세 번째는 흡수입니다. 소화기관을 통해 몸으로 넣어줘야죠. 네 번째는 배설입니다. 건강한 배설을 해야 하죠.
지금 미국은 배설을 제대로 못해서 비만과 체중 감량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대로 배설을 못해서 독소도 배설을 하지 못해요. 영양의 다섯 번째는 목적이 무언가 하는 거예요. 당신의 육체의 모습이 어떠한가예요. 그래서 그 목적은 건강하게 되어서 우리의 자신의 삶의 의미를 성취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차가가 그냥 다른 한 종류의 약용버섯에서 벗어나서 참으로 특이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많은 슬라이드와 의학적 용어 때문에 흥미를 잃지 않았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이 의료원, 의사, 침수사, 척추신경의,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이러한 부채의학이나 대안의학을 이용하시는 분들과 이야기하실 때 이 뒤에 참된 과학이 뒷받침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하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을 도운다는 사실을 권위와 신념을 가지시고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과학에서 실험을 많이 해야 하지만 아직 차가에 관한 연구는 많지 않고 예화나 일화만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 컨트롤 코호트 실험이나 더블 블라인드 실험을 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특허를 받아야 할 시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자꾸 들려져야 하는 중요한 이유는 영양 제품들에 관심을 가지는 의료제도가 그것에 대한 연구를 하기 위한 디딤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제품이 병을 치유한다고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그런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가 없기 때문입니다. 동물, 세포, 화학 실험 자료는 있지만 그건 인간 실험과 바꿀 수는 없습니다. 다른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조금 전에 스티븐이 지적한 것이지만 에피제네틱인데요. 그건 유지놈의 변화인데 유지놈은 유전암호로서 이십오 퍼센트의 중요성을 띠고 칠십오 퍼센트는 환경입니다. 환경은 영양 또는 요즘 중요한 이슈가 되는 영양의 부족입니다. 흙의 영양분이 많이 부족하고 그로 인해 여러 가지 음식들을 연구하기 위한 영양 농도도 없어요. 음식들이 어디에서 자라는가 또는 어떤 수확 방법을 썼는가에 따라 그 음식들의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열 배로 증가할 수 있죠. 무엇을 마시고 먹는지 잠시 후 환경에 대해서 얘기할 때 좀 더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 전기전자의 방사선 환경에 많이 방출되는 화학물질의 오염, 신생아의 핵심피를 검사하면 핵심피란 엄마로부터 아기에게 전달되는 지방인데요. 각양의 화학물질이 각양으로 꽉 차 있어요. 태 속에서부터 아기는 엄마로부터 엄마 몸속에 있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을 받습니다. 그리고 물론 운동이 있죠. 우리 몸을 수시로 움직여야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우리의 게놈을 변조시키는 환경 요소들입니다.
우리의 생물 반응을 변조시키는 약용버섯 같은 식품을 더하거나 몸에 가장 흡수를 많이 하는 피부에 바를 때 이러한 것들이 바로 몸과 세포에 투입이 되면서 여러분을 양육하고 몸의 화학질을 변화시킴으로 건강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전 항상 한티크나의 기도문으로 시작하길 좋아하지만 차가버섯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당신은 인자로 충만하시고 형통하시며 평온하시고 편안하시며 행복하시오. 이 짧은 시, 기도문은 버섯계의 기도입니다. 기억하시듯이 차가는 식물계, 동물계, 미네랄계와 다른 버섯계에 속하죠. 이제 이천칠 년에 미국인들이 주머니에서 얼마나 많은 돈을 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거의 삼십사조 달러를 썼는데요. 그 중에 일 점 오 퍼센트를 보체나 대안의학비에 썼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액수는 이조 달러 정도입니다. 점점 영양의 중요함이 부각되어지고 있는데요. 요즘 생선기름이 양방 의사들에 의해 심장병 치료에 쓰여지고 있고 비뇨기 감염에 크랜베리가 사용되고 장 건강을 위해 프로바이오틱 등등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폴리피놀인 스베라트롤이 들어있는 와인도 가끔 적당하게 마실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폴리피놀에 대해선 조금 후에 언급하겠습니다. 그래서 의대에서도 보체 의료에 대해 가르치고 있어요. 아주 좋은 현상이죠. 새로운 세대의 의사들이 교육을 받습니다. 보체 대안의료 캠에 대해 점점 관심을 가지는데요. 그것을 공부한 의사들이 차가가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나눌 수 있는 훌륭한 타겟입니다. 전 에너지 의학에 관심이 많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에너지 의학은 이 캠의 한 부분입니다. 이것은 National Center for Complementary and Alternative Medicine이란 정부 웹사이트에 실려 있는 것인데요. 여기에 보면 정신, 몸, 의학, 척추신경 같은 조정의학에 근거한 의학인 식물 영양소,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차가는 이 중에 두 가지 캐터고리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기엔 화학이기도 하고요. 에너지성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생물과 에너지에 근거한 두 가지의 일이 한 영양소로 합해진 것이죠. 왜냐하면 그곳에 검정색소인 멜라닌 등등이 포함된 특이한 생화학질 때문입니다. 에너지 의학에선 잴 수 있는 것, veritable 에너지 의학이라고 부르는데요. 그것은 이씨지, 엠알아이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는 subtle 에너지가 있는데 이것은 확실히 잴 수 없는 것들입니다. 한방에서 맥을 짚거나 기를 느낄 때 여러 가지 새로운 장치들을 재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장치들이 러시아와 유럽에서 개발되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들은 생명 에너지를 재는 데 사용합니다.
샤가는 캠의 특별한 자리를 차지한다고 믿습니다. 잠깐 에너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태양계의 변화가 생기고 있는데요. 너무 자세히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우리들은 계속해서 태양의 바람, 즉 태양의 에너지에 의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행성으로 들어오면 코로나라고 불리는 북쪽이나 리알리스라 불리는 북쪽의 빛을 이끕니다. 최근에 핀란드에서 보여진 나사 모양의 아름다운 패턴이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그 나무들이 자라는 곳입니다. 말 그대로 태양의 바람과 빛으로 태양의 에너지와 상호작용을 하죠. 밤에는 다른 빛이 비추고요. 태양의 바람이 지구에 닿으면 보시다시피 북쪽의 위도에 닿습니다. 거기가 샤가가 자라는 곳이죠. 남쪽 위도에서 자라는 것들과는 다르죠. 샤가는 아시아에서 여러 가지 실험 도구와 에너지 실험 방법을 통해 연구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와 생명력이 있다는 것이 발견됐고요. 특별한 과정을 거치는 방법으로 인해 수성액도 이렇게 많은 영양분을 녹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반응에도 아주 좋은 결과를 보였는데 아주 어렵고 험한 지역에서 자라기 때문이죠. 나무들도 사람들처럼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추위 스트레스나 방사선 스트레스 등등요. 여기 요약을 보면서 제가 이것이 왜 복합의 생약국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양방에는 이 병엔 이 약, 저 병엔 저 약을 씁니다. 그건 분리된 화합물입니다. 전체에서 빼낸 것이기 때문에 종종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으로 어떤 분들은 매우 고통을 받습니다. 이제 서양의학에서는 사망 발생의 네 번째 이유로 약에 대한 부작용 또는 병원의 실수인 것을 인정했습니다. 제 의견으론 자연적인 것을 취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봅니다. 항균성, 항염증성, 동물과 식물 실험, 세포 실험, 항암성, 항바이러스성 특성, 혈당 조절, 동물의 간 보호, 해독작용, 면역성 강화, 이 모든 것들은 알려진 사실입니다. 샤가에 대해 알려진 것이죠. 지난 십 년 동안 중국, 일본, 한국, 러시아에서 이러한 특성들, 항산화 약성, 항염증성, 면역자극성, 항암, 간보호성, 혈당 감소성이 과학적으로 연구되어졌습니다. 몇 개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측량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